에고는 세상에서 성공을 거두려면 무척 중요한 것이지만 만일 그쪽으로 길을 잡았다면 참된 평화를 얻는 데 크나큰 장애물이 될 수도 있다. 인간이란 사회적인 존재여서 사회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 하지만 사회에서 활동하려면 자신의 존재 혹은 에고가 필요하다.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겠는가? 집착에서 벗어나 초연한 마음으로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터득해야만 평화를 얻을 수 있다. 만일 세상이 환상이고 에고의 투영에 지나지 않는다는 점을 이해한다면, 만일 단지 의무를 이행하듯 세상에서 행동한다면, 그러면 그대는 어디서나 평화를 발견할 것이다. 언젠가 라마크리슈나 파라마한사, 십구 세기에 인도의 벵갈 지방에서 살았던 위대한 성자가 말했다. 소금으로 만든 인형이 바다의 깊이를 재겠다고 나섰지만 바다로 내려가는 동안에 녹아 없어졌다. 시바, 변화와 변천의 요소로서 파괴자인 신과 그의 아내 파르바티는 카일라샤 산에서 살았다. 어느 날 시바와 파르바티는 카일라샤 산 꼭대기에 앉아서 시원한 바람을 즐기며 도시와 읍내와 밀림과 강들이 있는 드넓은 평원을 둘러보았다. 파르바티가 말했다. 저것 좀 보세요. 당신을 숭배하는 자들이 수천 명이나 사원에서 노래를 부르고 밀림이나 동굴이나 강둑에서 살면서 당신에 관한 명상을 하는군요. 저토록 일생을 바쳐 헌신하는 사람들에게 왜 당신은 구원을 베풀지 않나요? 시바가 말했다. 여보, 우리 저들, 나의 신자들을 보러 갑시다. 이제는 나도 그들에게 구원을 베풀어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오. 시바는 성자로 그리고 파르바티는 제자로 변장을 했다. 이들은 세상으로 내려가 어느 도시로 들어갔다. 이들은 외딴 곳에 앉아 있으면서 사람들이 찾아오면 시바가 그들의 과거와 미래를 얘기해 주었다. 예언을 하는 능력을 지닌 훌륭한 성자가 찾아왔다는 소문이 삽시간에 이웃 도시들로 마구 퍼져나갔다. 자신의 미래를 알고 싶어 마음이 들뜬 사람들이 떼를 지어 몰려들기 시작했다. 어느 날 신자들이 무리를 지어 찾아왔다. 그들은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며 하나같이 신앙심으로 도취, 도취해 있었다. 경전을 읊은 다음에 그들 가운데 지도자처럼 보이는 신자 한 명이 앞으로 나서더니 성자에게 절을 했다. 그러면서 아주 공손하게 말했다. 구루 마하라지, 영적인 스승을 아주 높여서 부르는 호칭.
구루 마하라지시여, 제가 언제 구원을 받게 될 것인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겨울에 목까지 물속에 잠긴 채로 앉아 두 시간 반씩이나 명상을 합니다. 여름이면 저는 뜨거운 불에 둘러싸인 채로 두 시간 반씩이나 명상을 합니다. 비가 내리면 저는 비를 맞고 앉아 명상합니다. 저는 날마다 하루에 여덟 시간씩 명상을 하고 몇 년 전부터 매일 과일 하나와 우유 한 컵으로 한 끼, 한 끼씩, 한 끼씩만 식사를 했습니다. 성자는 무척 놀란 표정으로 그를 쳐다보고는 말했다. 오, 당신은 심한 고행을 하고 있군요. 당신은 아주 훌륭한 요, 요기, 요가 수행자입니다. 당신은 신앙심이 깊어요. 이 말을 듣고 남자는 아주 기분이 좋아져서 어서 자신의 구원에 대한 얘기를 들으려고 잔뜩 흥분했다. 성자가 말을 이었다. 만일 사드하나 정신수련을 규칙적으로 계속한다면 당신은 세 번 태어난 다음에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신자는 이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다. 머리를 숙이고 다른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물러가면서 그는 말했다. 아직도 세 번을 더 태어나야 한다, 하다니. 다른 사람이 나, 나와 자신이 행한 정신수련 얘기를 했고 성자는 그가 일곱 번 태어나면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데 대한 질문을 했다. 성자는 어떤 사람에게는 열 번 태어나야 한다고 말했으며 또 어떤 사람에게는 열다섯 번, 어떤 사람에게는 스무 번이나 서른 번이라고 말했다. 모든 사람의 얘기가 끝난 다음 마지막으로 다, 다른 사람들 뒤에 숨어 있던 키가 작고 야위고 못생긴 남자가 앞으로 나왔다. 그는 소심하고 겁이 많았지만 겨우 용기를 내어 말했다. 선생님, 저는 정신수련은 전혀 행하지 아니하지만 신이 창조한 세계를 사랑하고 내 행동이나 생각이나 말로 그 어느 누게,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제가 과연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요? 성자는 자그마한 남자를 쳐다보더니 좀 의아하다는 듯 머리를 긁적거렸다. 남자는 다시 성자에게 절을 하고는 초조하게 말했다. 그럴 수 있을까요, 선생님? 글쎄요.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신을 사랑한다면 아마도 천 번 태어난 다음에 당신은 구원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언젠가는 결국 구원을 받을 수 있으리라는 이 말을 듣자마자 남자는 기뻐서 소리쳤다. 나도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답니다. 나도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그는 황홀경에 빠져 춤을 추기 시작했다. 그때 갑자기 그의 육체가 불덩어리로 바뀌었다. 그와 동시에 성자와 제자로 변장한 시바와 파르바티 역시 불꽃으로 변했다.
세 불덩어리가 하나로 뭉치더니 사라졌다. 시바와 파르바티는 다시 카일라샤 산 꼭대기에 앉아 있었다. 파르바티가 말했다. 저는 통 영문을 모르겠군요. 당신은 그토록 심한 고행을 하는 수행자더러 세 번 태어난 다음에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당신은 못생기고 명상이나 고행도 하지 않는 남자에게는 천 번 태어난 다음에 구원을 받으리라 말하고는 즉석에서 그에게 구원을 베푸셨잖아요. 시바가 말했다. 첫 번째 신자가 신앙심도 깊고 진심으로 열심히 고행을 한다는 사실은 의심할 나위가 없었지만 그 사람은 아직도 자신이 정신수련을 한다는 것을 의식하고 있었다오. 그는 아직 에고를 떨쳐버리지 못했고 세 번의 태어남이 그에게 아주 기나긴 세월로 느껴졌소. 다른 남자는 신앙심이 어찌나 깊었는지 천 번의 태어남이라고 해도 아주 짧은 기간이라고 여겨진 것이라오. 그는 완전히 나에게 자신을 바친 셈이오. 내가 그에게 구원을 베풀어 준 것이 아니고 내 말에 대한 그 사람 자신의 믿음이 곧 구원이었소. 그의 감정이 어찌나 승화되었는지 그는 더 이상 육체를 지닐 수가 없게 되었소. 그의 생명의 본질이 참된 자아가 내 속에서 살게 된 것이오. 생명의 본질은 절대적이고 어디에나 존재한다. 죽음은 형태의 변화에 불과하다. 인간, 동물, 식물의 세계, 광물의 세계 모두가 살아있다. 그것들은 형태를 바꾸어 태어나고 자라고 썩고 죽는다. 하나의 형태가 다른 형태로 바뀔 때는 비록 그 형태 속에 생명력이 그대로 존재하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죽음이라고 부른다. 예컨대 한 그루의 식물이 죽으면 생명력이 당장 생겨나서 그것을 부패시키기 시작한다. 완전히 부패한 다음에는 세 번째 생명력이 활동을 시작한다. 형태가 바뀌는 이 순환은 끊임없이 계속되지만 형태의 본질은 항상 거기 있으며 그것은 불멸한다. 우리는 갖가지 형태 속에 존재하는 생명의 차이를 우리들의 감각에 의거해서 측정하지만 어떤 생명력은 우리의 감각을 초월한다. 그것을 관찰하려면 망원경이나 현미경 같은 도구를 사용해야만 한다. 단 하나의 세포로 이루어진 지극히 미세한 생물을 보면 우리들은 그것이 그 자체만으로 완전한 세계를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그것은 먹고 소유하기 위해 싸우고 번식하는 등등의 활동을 벌인다. 힌두교, 힌두교 경전에는 이렇게 적혀있다.
절대자는 다리가 없이 걷고 절대자는 손이 없이 일을 하고 절대자는 입이 없이 먹는다. 이 작디작은 생물도 마찬가지다. 그것은 팔다리가 없지만 팔다리가 없이 모든 일을 한다. 만일 측정수단이 제한되어 있지 않아서 이 단세포 생물의 내면을 보다 깊이 들여다볼 수 있다면 누가 알겠는가, 우주 전체가 그 안에 들어있는지를. 육체에 대한 애착에서 죽음의 공포가 생겨난다. 그것은 가장 강렬한 애착이다. 갓 태어난 아기에게도 이 애착은 있다. 죽음의 공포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리들 모두가 죽어야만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할 필요가 있다. 어느 누구든 우리들을 죽음으로부터 구제할 수가 없다. 그 사람은 죽을 것이다 라는 말을 하기는 쉽지만 우리들은 자신의 죽음을 직시하기는 두려워한다. 육체에 대한 애착이 사라지면 죽음의 두려움도 서서히 사라진다. 머리가 둘 달린 백조에 관한 얘기가 있다. 그 백조는 머리가 하나뿐인 백조들보다 훨씬 더 빨리 먹을 수가 있었다. 어느 날 두 머리는 어느 쪽이 더 빨리 먹고 어느 쪽이 더 느린지를 놓고 말다툼을 벌이기 시작했다. 한 머리가 독 있는 열매를 발견하고는 독 있는 열매를 땄다. 다른 머리가 말했다. 안 돼, 그걸 먹지 마. 내가 그걸 먹으면 나도 죽을 테니까. 하지만 다른 머리는 어찌나 화가 났던지 아랑곳하지 않고 독을 삼켰으며 그래서 머리가 둘 달린 백조는 죽고 말았다. 세상은 하나의 추상화이다. 우리들은 거기에서 누구나 다 저마다 원하는 것을 본다. 그 속에는 선과 악이 혼합되어 있으며 두 가지 모두 자연의 수레바퀴를 돌리는 데 똑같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밤이 없다면 낮도 존재하지 않는다. 어떤 이에게는 낮이 좋고 또 어떤 이에게는 밤이 좋다. 현재를 평화롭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과거를 잊어버리고 미래를 생각하지 말라. 미래는 현재를 바탕으로 삼아서 이루어진다. 만일 현재가 평화롭다면 서서히 미래 또한 평화로워질 것이다. 삶은 짐이 아니다. 우리는 자기 내면의 혼란을 일으킴으로써 또 끝없이 과거를 생각하고 미래를 위한 계획에만 몰두함으로써 그리고 현재를 생각하지 않음으로써 삶을 짐으로 만든다. 그대는 신선한 공기와 나무와 풀과 개울이 존재하는 산속에 와 있다. 그 가운데, 그 한가운데 앉아서 신이 창조한 세계를 누리도록 하라. 신과 신이 창조한 세계는 별개의 것이 아니다.
욕망이 욕망을 낳고 그런 식으로 온 세상이 이루어졌다. 우리들의 마음속에 존재하는 이 욕망의 거미줄은 바깥으로 펼쳐져 나간다. 거미처럼 우리들은 그물을 짜고 그것을 삼켜버리기도 한다. 성자 한 사람이 숲속에서 살았다. 어느 날 다른 성자 한 사람이 찾아와, 찾아와서 그에게 바가바드 기타, 힌두교의 경전 한 권을 읽어주었, 한 권을 주었다. 성자는 날마다 그 책을 읽겠다고 작정했다. 어느 날 그는 쥐들이 그 책을 쏠아 먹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는 쥐를 쫓으려고 고양이를 키우기로 작정했다. 그는 고양이를 키웠지만 고양이에게 먹일 우유가 필요해졌다. 그래서 그는 암소를 키웠다. 이제 그는 이 짐승들을 혼자서 모두 돌볼 수가 없었고 그래서 암소를 돌봐줄 여자를 구했다. 숲속에서 이 년을 지내는 사이에 커다란 집과 아내와 두 아기와 고양이와 암소들과 온갖 것들이 마련되었다. 그러자 이제 성자는 걱정이 되었다. 그는 혼자 살 때 자기가 얼마나 행복했었는지를 생각해 보았다. 이제 그는 절대자를 생각하는 대신에 아내와 아이들과 암소와 고양이들을 생각한다. 그는 어쩌다 이런 모든 사태가 벌어졌는지 곰곰이 생각해보고는 한 권의 얄팍한 책이 이토록 커다란 세계를 이루었다는 결론을 내렸다.